박수 한번 치고 시작하겠습니다. 이거 알면서도 알지 못하는 것들. 이건 김승호 회장의 사, 책 세 번째 내용입니다. 이분이 쓴 뭐 육십사 년생이니까 저보다 생각의 비밀. 여기에 모든 다, 책 안 읽어도 이 안에 다 나와 있어요. 매일 백 번씩 백 일간 상상하고 쓰고 외치면 네 일이 이루어진다. 에? 여기 백이라는 수, 저는 이 책 안 읽었어요, 참고로. 오로지 생각을 통해 사, 사천억대 기, 기업을 읽은 스노우폭스 이야기. 하루에 백 번씩 백 일간 쓰기를 통해 생각이 어떤 힘을 갖는지를 우리가 알려준 책이다. 생각의 비밀. 최근에 이 탄, 어? 알면서도 알지 못하는 것들. 인생의 가장 기본적인 소망에 대하여. 이제 방금 말한 그 내용이 이 안에 요약된 내용이에요. 이 동영상 봐야 되겠어, 안 봐야 되겠어? 여러분들 백 번 보고 정신 차려야 돼요. 막 돌아다녀봤자 필요 없어요. 왜냐하면 여러분들을 위한 이 세상은 존재하지 않아요. 여러분이 안 갖춰져 있으면 이 세상이 변하게 보여요. 내가 갖춰져 있으면 이 변한 걸 다 내 중심으로 바라볼 수 있다고 말. 바라볼 수 있는 힘이 없으니까 누구 말에 흔들리는 거예요. 조직 만들기 위해서 욕 안 얻어먹는 방법은 한 명도 안 하면 스폰서 한 명한테만 욕 얻어먹습니다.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이 많습니다. 왜? 서로 스카우트 해가려고. 왜? 스폰서가 욕하니까 욕 안 한 사람한테 가. 근데 가면 또 그 사람한테만 욕 얻어먹어요. 그래 안 그래요? 제가 박나희 대표 만났을 때 사람들이 그러더라고. 하, 저 나쁜 년이라고. 중요한 건 남의 이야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이야기가 중요해요. 여기에 답을 이야기해놨어요. 알면서도 알지 못하는 것들, 결심했는가, 목표가 무언가, 당신의 성공은 무엇인가. 여기 주제곡은 여기 다 끝내놨는데 못 보게 해놓은 거예요. 왜냐하면 이 다음에 또 쓰려고. 어? 느린 것은 염려하지 마라. 여러분들 오늘 돈 못, 돈 못 번 것은 염려하지 마라. 포기하는 것을 염려해라. 끝까지는 가면 된다. 그 말. 아니 이 책 그 표지 내용이에요. 표지. 오늘 여러분 이 책 한 권 읽었어요. 이 뒷장은 실제, 실제로 볼 필요 없이 그 강의 원래 끝내야 되는데 또 재미없다 그러니까 십오 분을 맞춰야 되니까. 세계 최대 도시락 회사 스노우폭스 사천 원. 나는 이런 부자가 되겠다. 어? 부의 크기를 늘리는 세 가지 방법. 내 그릇을 키워야 돼요. 신용을 잃는 짓거리를 안 해야 돼요. 신용을, 왜? 이것을 수각이라 그래요. 수각.
제가 한 장 더 넣으려고 했는데 그 선암사, 제, 제 고향이 선암사 바로 옆에예요. 승주, 보성, 순천. 어? 여기 선암, 선암사 뒷간 바로 앞에 이 물이, 여기서 물이 흘러와서 이렇게 숑숑숑숑숑 이렇게 흘러가고 있어요. 에? 이, 이, 이런, 이런 물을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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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것을 뭐라 그냐? 수각이라 그래요. 수각. 어? 무, 무, 물을 깍 속에 넣어놓고 지금 흘러가고 있는 거잖아. 그래, 안 그래? 이 물이 돈이라고 생각하면 돈이 흘러가는 법칙에, 룰에 의해서 흘러가야 돼요. 여기가 차지 않으면 율이 흘러가지 않아요. 돈은, 돈은 한 곳에서 내가 뭔가를 보여줘야 돼요. 여기가 크면 클수록, 여기가 크면 클수록 여기 있는데 망해도 관계없어요. 그래, 안 그래? 여기, 여기 물이 다른 데로 쫄쫄쫄 흘러도 관계없어. 왜? 이 물에서 계속 성공할 때까지 내, 내려가기 때문에 나의 이 원 계획이 뭐냐 그 말이에요. 저희의 최대 꿈은, 저희 최대의 꿈은 딱 하나예요. 강병중 대표하고 회사를 창업할 때 이십이 세기 미래 학교를 만들자. 학교 말고 학 배우는 것이 아니라 뜨거운 가, 심장을, 열정을 가진 패션, 어? 패션, 심장을 가진 사람들이 뭉친 학교를 만들자 하다가 저는 최근에, 최근에 몇 일 사이에 회사가, 회사가 저는 두 달 전까지 정말 걱정했어요. 항상. 제가 이 년간 강병중이하고 돈을 억지로 걷지 않았기 때문에 한, 저는 회사가 월급 주는 사람 하나도 없다 보니까 회사는 삼천만 원만 있으면 돌아가요. 하나님, 제 주머니에 일억만 있게 해주시면 삼 개월간 열심히 만들겠습니다. 회사는 생존을 이야기합니다. 아래 것들은 떼돈 벌러 갑니다. 우리는 생존을 이야기해요. 우리는 생존을 벗어났어요. 생존을 벗어났다고. 저는 이곳이 성지예요. 성지를 떠나서 삼월 달에 저는 그 이십이 세기 미래 학교를 출범을 합니다. 세계 최고 대학 육 개월에 졸업하는 대학입니다. 시간은 별로 되지 않아요. 시간은 딱 정해놨어요. 열여섯 시간 곱하기 육. 열여섯 시간 곱하기 육. 그럼 몇 시간이에요?
구십육 시간. 마지막 네 시간은 해외여행을 가려고 그래요. 진짜예요. 육 개월 이내. 교장 선생은 정해놨어요. 강병중 대표. 이십이 세기 미래학교 대표이자 교장 선생. 저는 육백만 원 주는 대학을 청년 사관학교가 있어요. 이억 삼억 줍니다. 아이템이 있으면. 목숨 걸고 룰을 맞춰야 돼요. 우리는 목숨 걸고 룰이 필요 없어요. 대학 입소 요건은 두 가지입니다. 한 가지는 서른 살 미만. 한 가지는, 한 가지는 티에이 투의, 티에이 투의 추천. 몇 명으로 시작할 것이냐, 이것은 관계없어요. 저는 거기 대학생으로 이 회사, 미래학교 졸업생으로 이 회사의 경영진을 구성하려고 그래요. 다시 말해서 젊게 가겠다 그 말이에요. 근데 이제 또 이렇게 이야기하겠죠. 너 배신한 거 아니냐. 그래서 오월달 가정의 달에, 가정의 달에 노인대학을 만나. 청노대학. 청노대학. 청, 청년 노인. 노인이면서도 불구하고 청년인 사람, 청노대학을 만들라는 거예요. 근데 왜 이 이야기를 하냐? 회사를 돈 걷어가지고 줄 수 있는 룰은 없어요. 아까 이야기했죠. 아까 이야기해서 기억할란지 모르겠어요. 돈 누가 오백만 원 번 건 나는 중요하지 않아요. 최근 육 개월간 어떤 형태로든 박나희와 그 일당들 열세 명이 저는 팔 개월간 이 회사를 다 만들어줬어요. 어떤 형태로든 만들, 누가 뭐 열네 명 중에 누가 잘했냐 이 이야기는 하고 싶지 않아요. 왜? 공동체 생활에서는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. 회사는 어떤 형태로든 삼월 일일 날 그 수준에 가게 되어 있어요. 가게 되려면 시스템을 오늘 마지막 한 장짜리에 다 집어넣었어요. 이걸 저는 시스템 안 바꿨어요. 그대로예요. 운용 매뉴얼이 정례화된 거예요. 그리고 이 아까 구십육 시간 시간도 정해놨어요. 저는 일요일 날 오후 네 시에서 네 시간, 한 달이면 한 달이면 열여섯 시간, 육 개월이면 육 개월이면 구십육 시간, 백 시간입니다. 백 시간에 백 시간에 육백만 원 주는 거예요.
청년 살리기 운동하고 맞아요, 안 맞아요? 맞아요. 에? 그러면 지금 노인 문제 심각합니다. 왜냐하면 안 죽여주기 때문에. 지금 내가 죽고 싶어도 못 죽은 사람 많습니다. 다단계 만나가지고 폐가망신해가지고 부도난 사람 많다 그 말이에요. 근데 돈은 없고 내일도 오늘도 없고 내일도 없고 모레도 없을 것이라는 거 아는데 어차피 또 돌아다니면서 살아야 되는 것이 얼마나 슬픈 것이냐고. 그래서 노인대학을 저희들은 기획하고 있는 거예요. 어? 미래학교, 미래학교, 청년부, 청로대학, 어? 미, 미래대학의 청로대학. 거기 교장은 또 뽑아야 되겠죠. 예? 돈은 동일하게 갈라 그래요. 육 개월 뒤에는 두 배로 갈라 그래요. 왜? 서버비니까. 저는 서버비 끝냈어요. 왜냐면 졸업시키려면 백 명 졸업시키려면 딱 육억 필요하더라고. 저 육억 없어요. 육억은 의미가 없어요. 육억은 의미가 없다고. 왜? 지금 이 시스템 흘러가면 되는 거예요. 아까 물 흐르듯이. 여기 물이 오게 되면 여기, 여기 넘치면, 여기 많이 떠먹어버리면 여기 안 넘어가겠죠? 돈은 그래서 억지로 모으면 안 돼요. 제가 강 대표한테 그랬어요. 강 대표님한테. 우리는 서버에서 서버가 어떻게 운영되게 할 것이냐 빼놓고는 어떤 이야기도 하지 말라. 여기에 청로대학에, 청로대학에 내가 교장을 이미 내 마음속에는 정해놨어요. 뭐 나하고 친하다고 하고 나는 이런, 이런 걸 해본 적이 없어요. 왜냐하면 우리 식구가, 우리 아들이 여기 올, 죽을 때까지 올 이유 없어요. 우리 아들은 이미 잘렸어요. 여기 올 이유가 없어요. 저는 한 번 자르면 안 받아줍니다. 우리가 부의 크기를 늘리는, 내 그릇을 키우려면, 내 그, 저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데 돈 은행에 넣어놔가지고 안 된다 그 말이에요. 그, 근데 더 슬픈 건 은행에 넣어놓을 돈이 없다는 거죠. 그래 안 그래요? 나를 키우려면 어떻게 구체적으로 해야 되냐.